분단 이후 남북 정상이 처음 만난 6.15 공동선언이 발표된 지 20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남북관계는 경색 국면이고 대북 전단 살포 문제와 관련해 접경지역 주민들은 불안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서희정 연천군의회 부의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천군의회 부의장 서희정입니다.
네, 지금 지난주부터 접경지역 일대에 경찰이 좀 배치가 됐거든요. 연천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현재 경기북부경찰청 경찰기동대 400명 정도가 연천, 파주, 강화에 지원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예.
우리 연천 관내에는 18개 장소에서 7, 80여 명이 교대 근무를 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연천 곳곳에 경찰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또 볼 수도 있고요. 대부분 지역 주민들은 전단 살포에 반대 입장입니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을까, 당장 총격 사건이라도 나지 않을까 걱정하고 계셔요. 또 특히 귀농하신 분들은 불안이 더 크셔서 이거 연천에서 계속 살아야 하나 하는 고민까지 하시더라고요.
네, 걱정이 많으실 텐데 지금 남북 관계가 조금 긴장감이 고조가 되면서 연천을 찾는 방문객이 줄어들거나 또 가뜩이나 어려운 지역 경제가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런 불안들도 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우리 연천군은 코로나19가 생기기 전부터 힘든 상황이었어요. 작년 말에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관광객 감소 등 1차 타격을 받고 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19 사태가 터진 거예요. 지역 주민과 자영업자들의 고충은 이루 다 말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제 불행 중 다행으로 우리 연천군은 아직 코로나19 확진자가 없는 청정 지역이거든요.
예.
연천군은 이런 점하고 또 관내에 풍부하게 산재되어 있는 생태, 역사, 지질 자원들을 적극 활용해가지고 올해 연천군 관광의 해를 선포하고 대거 관광객 유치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엉뚱하게 또 대북 전단지 살포 문제가 부각되니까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네.
또 우리 연천군의 의도와는 달리 전단지 살포 같은 문제들이 이제 언론에 막 보도되면서 연천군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더해져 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 지역 경제는 더 위축될 것이라 걱정이 많습니다, 지금.
네, 주민들을 대표하는 이 의회로서 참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예, 지난 2014년에 대북 전단지 살포 문제로 북측에서 날아온 총탄이 중면 면사무소 바닥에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그날 중면 주민들은 바로 주민 대피소로 대피하고 또 연천 인근 부대들에는 최고 경계 태세에 들어갔어요. 또 연천군 공무원들은 비상상황 유지 발령이 나는 등 긴장과 불안이 팽배했었습니다, 그때. 그 즈음 연천군 의회에서는 이제 대북 전단 살포 중단 촉구 성명서를 채택했고, 시민단체들에서는 대북 비라 중단하라라고 쓴 현수막도 걸었었어요, 그때.
그런데 사실 현재 상황이 그때보다 덜하다고 할 수 없잖아요. 북측에서는 담화까지 발표를 했고 전단 살포는 또 심리전으로 전단 살포는 심리전으로 국제적으로는 전쟁 행위라고 하는데 너무 걱정이 많고 불안한 상황입니다. 의회에서는 지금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네. 정부와 경기도가 지금 사태 해결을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들을 내놓고 있는데 이 자제 촉구와 처벌 기준 상향만이 근본적인 해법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해야 이게 근본적으로 좀 해결이 된다고 보시나요?
장기적인 우리 연천군의 대책으로는 연천군 중면에 거기가 그 바로 휴전선과 그 휴전선이 있는 곳이거든요.
예.
그 중면에 유엔군 산하에 평화를 표방하는 세계적인 기구가 들어오는 것도 한 방편이겠다 싶어요. 뭐 유엔 산하의 평화대학 같은 것도 좋고요. 그리고 또 국내적으로는 당장에 이제 연천군이 땅값이 싸고 또 반대할 인구가 적은 이유로 산업 폐기물 매립장 같은 환경 오염 시설들이 지금 들어오기 아주 쉬운 환경이에요.
예.
70년 동안 본의 아니게 이 땅의 자연 환경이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잘 보존되어 있는 자연 환경을 지켜내는 것의 일환으로 접경 지역 내 혐오시설 유입 금지 특별법 이런 법을 제정해가지고 특별한 희생을 한 특별한 고장에 특별한 보호와 보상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부와 경기도가 연천군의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서희정 연천군의회 부의장이었습니다.